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방법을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어플을 설치하고 나서 계정을 만든 후에 곧바로 KYC를 하고 OTP 설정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접속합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겠죠? 검색창에 비트겟을 검색하고, 자, 광고는 내리고요. 이런 로고를 찾아서 다운로드가 1000만 회 이상 맞는지 확인하시고 설치를 해줍니다. 자, 설치가 다 됐으면 실행하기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죠? 계속하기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알림은 허용 안 함으로 할게요. 자, 그럼 여기 시작하기 Get Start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가입 창이 나옵니다. 여기 위쪽을 보시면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이제 본인에게 편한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거래소에서 사용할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미리 입력을 좀 해놨습니다. 이때 비밀번호는 8글자 이상, 대문자 하나 이상, 숫자 하나 이상, 특수문자 하나 이상이 꼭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맞게 적으셨으면 넘어가 주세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referral code 여기 화살표를 누르고요. 여기에 이제 영어로 WZNN을 넣어줍니다. 이 추후 payback과 연결되는 코드예요. 반드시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약관 하나씩 체크해서 동의를 해줍니다. 자, 동의 모두 체크하셨으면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오른쪽 위에 보이는 이 그림 순서대로 여기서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모래시계 클릭하고요. 벌레 클릭하고 그 다음 그림 클릭하고요. 자, 순서대로 1, 2, 3번 클릭했죠? 확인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입력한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인증번호 6자리 숫자가 날아옵니다. 그걸 확인해서 여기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인증번호를 적으면 이렇게 계정 생성이 완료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곧바로 이제 자동으로 로그인이 지금 돼 있고요. 자, 근데 이 상태로는 거래소의 기능을 아무것도 사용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KYC 본인 인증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부터는 저랑 같이 KYC 본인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절차가 나오죠. 신분증 확인 그리고 얼굴 확인, 이렇게 두 개의 절차가 있습니다. 확인해 두시고 Verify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제 사진 허용은, 사진 권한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국적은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 선택해 주시고 신분증 발행 국가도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 해주시고요. 여기 ID type, 신분증 종류 눌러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이 위에서부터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입니다. 자, 이제 어떤 걸로 해도 이제 5분 안에 다 처리가 돼요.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편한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ID카드, 주민등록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제 신분증 각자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주의할 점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정부에서 발행된 서류 또는 신분증이어야 되고요. 수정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촬영 중에 이 네모난 프레임이 생기거든요. 그 안에 잘 들어오게 찍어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선명하게 찍어달라는 얘기예요. 요약하면은 원본 신분증을 잘 찍어달라는 소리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자, 준비됐습니다. 눌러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이 앞면부터 제가 업로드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Take Photo와 Select Album 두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선택지가 나와요. 이 위에 거는 지금 사진을 찍는 거고요. 아래에 있는 거는 이미 찍어둔 신분증 사진을 앨범에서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이 둘 중에는 이 위에 걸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면 이 아래에 있는 걸로 하다가 뭔가 잘못되면은 이제 검토 시간이 엄청 길어져요. 24시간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Take Photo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Take Photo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신분증을 잘 갖다 대고, 자, 이제 촬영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앞면 촬영했죠? 확인 눌러볼게요. 자, 이 확인 눌러서 제출해 볼게요. 자, 이어서 이제 뒷면 업로드 눌러볼게요. 다시 한번 Take Photo 누를게요. 자, 이제 뒷면을 촬영을 해줍니다. 자, 촬영 버튼 눌러볼게요. 자, 확인 버튼 누르고요. 자, 뒷면도 확인 버튼 눌러서 제출해 볼게요. 계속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읽어보면요. 반드시 본인이어야 되고요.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모자나 안경, 마스크는 가능하면 착용하지 않은 채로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계속하기 눌러볼게요. 자, 다시 한번 계속 눌러볼게요. 자, 이 동그란 프레임에 얼굴을 잘 갖다 대고, 자, 거리를 당겼다가 좁혔다가 해보면 이제 메시지가 나옵니다. 아, 저는 촬영이 바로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럼 이 상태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1 아워, 1시간 기다려 달라고 하는데요. 보통 5분 안에 검토가 다 끝납니다. 자, 밖으로 나와서 5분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5분 정도 지났으니까요. KYC 인증이 잘 됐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플 시작 화면으로 나와서 이 왼쪽 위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누르고요. 자, 그럼 이렇게 초록색으로 verify라고 적혀 있죠. 자, 이제 이러면 KYC 본인 인증이 모두 끝난 거예요. 자, 이제 비트겟 거래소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계정이 다 준비가 된 겁니다. 잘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어서 구글 OTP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트겟 어플 시작 화면에서 이 왼쪽 위에 프로필 모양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자, 그럼 이렇게 프로필 보이죠? 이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시큐리티 보안 탭으로 들어가서요. 구글 Authenticator가 보이죠? 이게 구글 OTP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선 OTP를 설치를 해달라고 나오죠. 자, 이 상태로 잠깐 두고 플레이 스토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왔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래쪽에 검색창 누르고요. 여기에 구글 OTP를 검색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런 광고는 넘기고요. 자, 이런 아이콘 찾아서 여기 설치 버튼 누르고요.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으므로 실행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OTP를 설치하고 나서 잡다한 팝업창을 쭉 넘기면요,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에 플러스 십자가 모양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QR코드 스캔과 설정키 입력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설정키 입력으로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자, 설정키 입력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계정 이름과 키 값을 입력하는 창이 나오죠. 자, 우선 계정 이름부터 넣어볼게요. 이 계정 이름은 뭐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 경우는 이제 비트겟 가로 열고 이메일 주소를 적었어요. 뭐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키 값을 적을 건데요. 우리가 지금 이 키 값을 모르죠. 자, 이 상태로 두고 한번 비트겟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겟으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계속 넘겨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16자리 문자가 OTP 키입니다. 자, 이걸 여기 카피 버튼을 눌러서 우선 복사를 해줄게요. 자, 복사 다 하셨으면 다시 한번 구글 OTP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글 OTP로 돌아와서 내 키 부분에 조금 전에 복사했던 설정 키를 붙여넣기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제 OTP가 추가가 될 거예요. 추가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OTP가 추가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 보이는 이 숫자 6자리 숫자가 이제 1분마다 계속 바뀌면서 생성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비트겟에 등록을 하러 가볼게요. 자, 이제 비트겟 어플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비트겟으로 돌아와서요. 여기 보시면 이 구글 Authenticator 코드 보이죠? 여기에 조금 전에 생성되던 6자리 숫자를 이제 타이밍 맞춰서 적어서 넣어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누르면 OTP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플 시작 화면으로 나와서요. 구글 OTP가 제대로 등록됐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프로필 모양 다시 한번 들어가서요. 이 프로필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시큐리티 보안으로 가면 여기 구글 Authenticator에 체크 표시가 돼 있죠. 자, 이제 이러면 구글 OTP 인증이 모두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계정을 사용할 준비까지 모두 마친 거예요. 자, 오늘은 비트겟 가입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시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